안녕, 나랑 같이 놀자.
자, 서윤아! 새로운 책이었어! 이거는 핀덴 브로드웨이 세계 창작 전집이라는 책이야.
오.
그래서 이게 약간 뮤지컬 느낌이 나는 책이라서 서윤이 음악 좋아하잖아.
어.
그래가지고 한번 괜찮겠다 싶어서 받아봤거든? 근데 이게 핀덴이라고 되게 유명한 브랜드거든?
어.
이 자동차, 이게 약간 그 마스코트 같은 건데 이 차로 여기 막 책 읽어주는 걸로 되게 유명해.
어. 차 이뻐.
귀엽잖아.
음.
이 책이 총 36권이거든. 이거 다 합해서.
어.
근데 이런 애기들, 서윤이 같은 애들이 볼 수 있는 보드 북이라 그래. 보드처럼 이게 딱딱한 책을, 보드 북이 총 11권 있고, 그냥 정말 책 같은 거 얇은 거 있지.
어. 음.
이런 거 양장본이라고 하거든.
음.
이런 게 총 25권이 들어있는 세트야. 이게 한 세트.
어.
이게 중요한데 이게 핀덴카라고 요게 책을 읽어줄 거야.
너무 신기해, 저거.
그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예를 들어서 제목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은
우리 밖에 나가자.
제목을 읽어주는 거야.
음.
그리고 제목 아래에 되면은
What's your name?
T-E-D Ted.
영어 chant가 나와.
오.
그지? 그리고 여기 있지.
음.
세계 창작이랬잖아. 여긴 영국 책인 거야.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아.
이 그림책을 쓴 작가님은 영국 사람이에요.
작가님 소개.
영국은 많은 물건을 빠르게 먼 곳까지 실어 나를 수 있는 기차를 처음 발명한 나라예요.
그리고 여기에 되면은 제일 첫 페이지.
밖에 나가자, 테드. 우리 공원에 가자.
우와, 그럼 난 잠자리채를 가져갈래요.
오. 완전 고퀄.
그지? 이 전체를 읽어주는 거야. 제일 첫 페이지다 하면은.
어. 어.
풀숲에 숨어있는 사자를 잡을지도 모르잖아요.
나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지?
어.
이거 이렇게 딱 하고 그냥 계속 읽으면 되는 거잖아.
어렸을 때 책 되게 좋아했거든.
그랬어?
진짜 좋아했어. 그래서 위인전 같은 거 맨날 자기 전에 테이프
<laughs>
밖에 나가자, 테드.
틀어놓고 잤거든. 이런 거 있어서 얼마나
우리 마트에 가자.
그랬어.
편했겠어.
<laughs>
여기에 딱 읽으면,
밖에 나가자, 테드. 우리 공원에 가자.
어, 이거 약간 공부하기도 좋다.
우와, 그럼 난 잠자리채를 가져갈래요.
이 전체를 읽어준 거잖아.
어.
근데 이쪽에 되면은
밖에 나가자, 테드.
뮤지컬 버전.
오.
공원에 가자.
완전.
우와, 나 잠자리채 가져갈래요.
왜?
그래, 이것만 있었어도 노래 좀 잘했을 텐데, 그지?
<laughs> 무슨 소리야? 그리고 다 읽은 다음에 여기 제일 끝에 모든 책에 이 자동차 표시가 있거든?
으르렁.
음.
여기다 대면은
밖에 나가자, 테드. 공원에 가자.
뮤지컬 전체를 해주는 거야.
우와, 나 잠자리채 가져갈래요.
오.
왜?
풀숲.
이게 playbook이라는 게 있거든?
음.
뭐 하는 거냐면 책이 엄청 많잖아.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하얀 어디 있어 책이 있잖아. 선생님 좋아하는 거.
음. 이거 완전 좋아해.
너 좋아하지?
맨날 가져와.
그지? 그러면은 이 책을 읽고 이걸 펴줘서 이 하얀 어디 있어라는 책에 대한 내용을 약간 놀면서 공부하는 막 그런 거거든?
응. 어우, 우리 고집쟁이 오셨어요.
와. 해, 엄마 해줄게, 엄마. <laughs> 해, 해. 서윤이가 해. 서윤이가 해. 스티커 하고 싶어서 그러지? 엄마 띄워줄게. 봐봐. 서윤아, 이 상어. 우와.
우와.
여기 붙여. 33쪽. 자, 서윤이 붙여봐. 거기 붙일 거야?
우와.
우와. 물고기, 물고기. 그렇지.
안녕, 나랑 같이 놀자.
우와.
빠방이다, 빠방이다.
빠방이랑 책 읽어보자.
우와, 서윤아, 여기다가 빠방이 어떻게 하는지 알지? 해보자.
오!
우와.
선생님께서 우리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써오라고 하셨어요.
우와.
내 동생 이야기.
오. 자동차 빠방.
매달려 이리저리 폴짝폴짝.
우와. 여기 해봐, 서윤아, 여기.
배터리가 100% 남았습니다.
배터리 궁금했어?
그럴 때는 정말.
우와, 서윤이 좀만 더 크면 서윤이 혼자 탈 수 있겠다, 그지?
그지?
우와.
<laughs> 여기 극장 제일 처음에 갖다 대면은
안녕하세요. 브로드웨이 뮤지컬 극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재미있는 뮤지컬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뮤지컬 극장에서 여기 카드를 바꿔주는 거야.
응. 응.
자기가 하고 싶은 카드로.
응.
이거 꺼내보면 여기 마이크도 있어, 사실. 이 티켓도 있고, 티켓 두 개 있네. 그리고 이제 카드 또 하나를 여기 이렇게 껴서, 그리고 서윤이가 이제 카드 갖다 대면,
내 이름은 베티, 엄마 펭귄.
근데 이거 봐봐. 오!
우와. 놀랐어, 서윤이.
우리 뮤지컬 극장 보자.
오. 오.
이야, 뮤지컬 관람합시다.
내 이름은 베티, 자세히 살펴보자.
<laughs>
몰라.
<laughs> 아저씨야?
너 누구한테 배웠어? 이거 봐봐. <laughs> 아재, 아재. <laughs> 서윤이 스타일이야, 이거 뮤지컬?
<laughs> 어이구.
뮤지컬 안으로 들어갔는데? 뮤지컬 주인공! 예!
후 분다.
<laughs> 불었어.
<laughs>
<laughs>
촛불 불었어, 서윤이?
이거 어떻게 알고? 대박이다.
응.
맛있겠다.
우와.
빨리 먹고 싶다.
오, 옆에 있는 대사.
오.
아이고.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또 분다. <laughs> 응.
응. 우와!
내 이름은 베티, 엄마 펭귄.
예, 예! 아, 신나!
아기들과 뒤뚱뒤뚱
<laughs> 그 양말 아니야?
하지.
어, 이거? 응? 가까이만 확 깨물어버릴 거야.
우리 공원에 가자. 우와. 그럼 <laughs> 다음. 자, 이거. 자, 앉아. 앉아. <laughs> 우리 그림책 하나씩 넘겨볼까요? 선이가 넘겨봐요. 그렇지.
우와.
우와. 애기다. 서윤이 같은 애기 있어. 그지? 약간 뽀글뽀글한데? 이거 봐. 서윤아. 서윤아, 한 페이지면 끝이야? <laughs> 안녕. 자, 다음. 이거. 자, 앉으세요. <laughs> 이게 뭘까? 산책하고 있어요. 우와. 아! 저게 뭘까? 베티가 말했어요. 베티 누구야? 엄마, 엄마. 자, 끝. <laughs> 그래, 이렇게 이 정도 속도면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앉으세요. 제대로 앉으세요. 자세가 불량해 아주. 자, 이렇게. 그렇지. 거북섬으로 오세요. 선생님 나중에 아빠 수영 알려줄게. 끝. <laughs> 피드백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그거! 그렇지, 그렇지. 우리 선생님은 책 표지만 읽으면 되잖아, 그지? <laughs> 자꾸 자세가 진짜. 자, 친구가 되고 싶대. 선생님 친구 있나? 아직 없나? 자, 보자. 우와, 친구가 되고 싶어. 둘 딱 봐도 친구다, 그지? 우와, 끝. <laughs> 다음. <laughs> 선생님 책 표지를, 우와, 진짜 하나씩 다 보는구나. <laughs> 자, 앉아. <laughs> 그런 건 없어.